아, 지금 막 김슈안 씨한테서 연락이 왔어요. 연구실의 일 차 잠금장치의 해제가 완료되었다는군요. 하지만 비밀 연구실에 설치된 잠금장치는 삼중 구조로 되어 있어요. 아직 이 차와 삼 차 잠금장치가 남아있다는 뜻이죠. 게다가 그 이 차와 삼 차 잠금장치는 일 차보다 훨씬 더 복잡한 구조로 되어 있어서 해제에 시간이 많이 필요할 것 같다는군요. 아, 그 칼바크란 작자 정말 사람을 귀찮게 하네요. 어? 근데 이게 무슨 소리죠? 저쪽에서 지금 폭음이 들려온 것 같은데? 이번엔 특경대 쪽에서 전문이 왔군요. 갑자기 이게 다 무슨 난리람? 한번 전문의 내용을 확인해보죠. 어디 보자. 어? 억제 기차가 갑자기 폭주하기 시작했다는군요. 멀쩡히 움직이던 기차가 지정된 선로를 이탈해서 엉뚱한 곳으로 움직이기 시작했고, 그 결과 자이언트 실드의 정면으로 충돌해서 실드가 심각한 피해를 입었다고 하네요. 아무래도 그 칼바크란 작자가 미리 손을 써놓은 모양이군요. 누군가가 잠금 장치를 해제하면 거기에 맞춰서 기차가 실드 쪽으로 폭주하게끔 말이에요. 억제 기차는 구로 일대의 차원문 생성을 최대한 억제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었어요. 한편 자이언트 실드는 출현한 차원종이 구로 바깥으로 나가지 못하게끔 막아주는 방벽 역할을 해왔고요. 그 두 개가 동시에 파괴되었으니 이거 한바탕 난리가 나겠네요. 최악의 경우 구로 내부의 차원종 세력이 구로 바깥으로 나가게 될지도 모르겠군요. 하, 정말 사람을 귀찮게 하는군요. 안 그래도 바빠 죽겠는데. 일단은 최대한 빨리 사건을 은폐하도록 하죠. 이 길로 당신의 대장한테 가서 실드 수복을 위한 기자재의 준비를 요청하세요. 나는 최민우 경감과 함께 차후 대책을 논의하고 있을 테니까요. 너무 제 신경을 긁는 일은 하지 말아주세요. 알았죠?
음, 칼바크 턱색이 한방 먹었군. 잠금 장치가 해제되면 기차가 폭주하게끔 미리 손을 써놓다니. 설마 이 정도로 공을 들여놨을지는 몰랐어. 역시 그 연구실 안에는 누구에게도 보여주고 싶지 않은 게 있나 보군. 어쨌든 지금은 사태의 조속한 수습이 우선이다. 상황을 이대로 방치했다간 자이언트 실드의 파손 지점을 통해 구로 일대의 차원종들이 구로 바깥으로 나가게 될 것이야. 그렇게 되면 상황은 돌이킬 수 없게 되겠지. 이전의 사태를 수습해야만 한다. 지금 벌처스 본사의 사정을 설명하고 실드 수복을 위한 기자재와 인력의 지원을 요청 중이다. 시간이 좀 소요될 것으로 예상되니 일단은 네가 현장에 가서 급한 불을 꺼줘야 할 것 같다. 출동 준비를 하도록. 지금 당장.
현재 대규모의 차원종들이 열차 사고 현장으로 향하고 있다. 사고 때의 불꽃과 소리에 반응한 것으로 추정되는군. 놈들이 그대로 현장에 도착하게 되면 그중 일부가 실드의 파손 지점을 통해 구로 바깥으로 나갈 우려가 있다. 그렇게 되면 사태는 걷잡을 수 없게 될 것이다. 그 전에 네가 현장에 나가서 차원종들을 처리하도록. 비오는 전철역에 출동해서 차원종을 처리해라. 죽지 마라. 아직은.
저를 마음껏 부려주세요. 야! 하! 나와줘! 헛! 당하지 않겠어요! 헛! 야! 나와줘! 미안해요! 하! 따가울 거예요. 피하겠어요. 나와줘! 터져요! 타! 제가 이길 수 있을까요? 자, 가줘! 응! 나와줘! 하! 타! 야! 공주였다! 더 싸워야 하는 건가요?
보급품이 필요하면 말하도록. 만전을.
아, 정말 스트레스 쌓이게 하는군요.
제가 무슨 잘못이라도 한 건가요? 홍시영님?
아, 당신 말고요. 이 상황 자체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한시라도 빨리 잠금 장치의 해제를 진행해야 하는데 이런 일이 터지다니. 게다가 사고가 난 열차 안에는 우리가 수집했던 차원종 잔해 상자들이 있었어요. 열차를 이용해 구로 바깥으로 운반한 뒤 벌처스 본사에 납품할 예정이었는데 사고가 나는 바람에 사고 현장 이곳저곳에 상자가 흩어져 버린 것 같아요. 당신이 가서 그 상자들을 좀 회수해줬으면 해요. 내가 스트레스로 미쳐버리기 전에 말이죠. 지금 열차 사고 현장에 납품용 상자들이 흩어져 있는 상태예요. 그걸 회수해서 벌처스 본사에 납품하지 않으면 시말서 정도로 일이 수습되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 현장에 다시 한번 출동해서 상자를 회수해주세요. 비 오는 전철역에 출동하는 거예요. 낭비할 시간이 없으니 서두르세요. 너무 제 신경을 긁는 일은 하지 말아주세요. 알았죠?
다, 다음 세상에서 다시 만... 지시대로 처리를 시작할게요. 나와줘! 야! 하! 당하지 않겠어요! 핫! 핫! 하! 하! 다녀올 거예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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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핫! 터져요! 야! 다녀올 거예요. 웃! 하!
이 느낌, 강한 적이 나타났어요. 나와줘! 따가울 거예요. 젯! 미안해요! 지시대로 처리를 끝냈어요.
보급품이 필요하면 말하도록. 또 보급이 필요하면 보고하도록.
달리기 그럼 다시 죽어 있을게.
<laughs> 납품용 상자를 회수하신 모양이군요. 사고 때문에 정신이 없는 이 와중에도 본사에 납품할 상자부터 챙기다니. 야, 정말 대단들 하시네요.
저는 다만 홍시영 감시관님이 시키신 대로 했을 뿐이에요.
아, 딱히 비꼬는 의미에서 한 말은 아니었어요. 오해하지 마시라고요. 상자는 이리 주시죠. 제가 나중에 제 납품 상자랑 같이 본사로 보낼 테니까요. 그보다도 긴히 드릴 말씀이 있어요. 바쁜 줄은 알지만 짬을 내서 이야기를 들어주시죠. 사태가 돌이킬 수 없어지기 전에 말이죠.